동영상인데.
나도 나도 옷 갈아입고 다시.
태국에서 드래프트 실시간으로 봤나요?
네. 이름 불렀을 때 끊겨서 딱 못 봤어요.
이름 불리는 순간을?
네. <laughs>
그럼 어- 몰랐어? 자기 불린지?
네, 그 판 보고 알았어요.
헐, 대박. 혜진이랑 같이 봤나요?
네.
안혜진이 뭐라던가요?
바로 뽑히자마자 집합. <laughs> 장난쳤어요.
혜진이 언니가 그거 옷 입혀서 인사했잖아요.
네. 네.
그때 어땠어요?
언니가 잘 알려주고 재밌게 찍어주셨어요.
진심인가요? <laughs>
네, 진심입니다.
안혜진을 선배로 맞이하게 된 소감은?
정말 좋습니다.
예. <laughs>
막 먹고도 이쁘지 않드나요?
네.
맞아요.
그거 다 만든 거지.
오.
지금 장난 아니에요, 뒤통수.
첫 프로필 촬영하러 온 소감.
좀 신기해요. 진짜 이제 프로 된 기분?
헐.
<laughs> 너무 유용한데.
네 귀에 내가 가렸다.
다 같이 우회랑.
하나, 둘, 셋.
체전 잘하고 시즌 때 만나요.
안녕히 계세요. 사랑해요.
<laughs> 빠이빠이.
시즌 때 만나요.